깔끔하게 끝나기 때문에 시력 회복도 빠르고 깔끔한 시력을 빨리 찾을 수 있습니다. Lenticle 제거는 아주 단순하게 보이지만 단순한 게 어렵습니다. 잘 디자인하고 부드럽게 살짝 빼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같은 스마일이라도 다 같은 스마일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부산 밝은세상안과 박길호입니다.
스마일 라식을 좀 오랜 기간 동안 좀 진행을 해왔잖아요. 얼마나 많은 수술을 했는지.
이번에 한번 찾아보니까 지난 10년 동안 한 11만 건 정도를 했더라고요. 내 혼자 한 건 아니고 우리 팀이 다 이렇게 해가지고 열심히 많이 했습니다.
그 수술에 대한 노하우가 엄청 많겠네요.
하하, 그렇다 봐야지. <laughs> 11만 건 정도를 해오면서 대부분 다 좋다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야간에 빛이 번진다든지 햇빛을 보면 눈이 부시는 이런 약간 건조증 이런 걸 호소하는 경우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 다 좋아지곤 하는데, 그래도 조금 더 빨리 회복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노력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눈꺼풀 마사지를 해서 마이봄슨 gland를 좀 더 컨트롤 해준다든지, 자가혈청이라고 있는데 이걸 잘 하지 않는 치료인데 이걸 적극적인 치료를 함으로써 건조증 증상을 많이 좀 개선시키는 경험도 여러 번 했습니다. 우리가 시력 교정을 하려고 하면 이제 근시나 난시의 양만큼 각막 조직의 일부를 제거해야 되는데, 이게 레이저로 절단된 면을 앞면 한 번, 뒷면 한 번 여기 구멍을 내 가지고 포셉으로 살짝 빼내는 겁니다. 간단해 보이죠? 되게 쉽습니다. 그런데 어렵습니다. 환자가 가끔씩 움직이기도 하고 눈을 감아버리기도 하고, 수평으로 정확하게 가야 되는데 이게 조금 들리기도 하고 숙여지기도 하고 수많은 연습을 해야 합니다. 잘 디자인하고 부드럽게 살짝 빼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하면 각막에 많은 스트레스가 가해지지 않고 깔끔하게 끝나기 때문에 시력 회복도 빠르고 깔끔한 시력을 빨리 찾을 수 있습니다. Lenticle 제거는 아주 단순하게 보이지만 단순한 게 어렵습니다. 같은 스마일이라도 다 같은 스마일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싶어요.
수술 중에 눈을 막 이렇게 움직인다거나 몸을 움직이는 그런 일이 있을까요?
소위 멘탈이 약하다고나 할까, 이런 분들이 간간히 있죠. 석션을 잡고 25초를 유지해 줘야 되는데 이때 고개를 이렇게 이렇게 하기도 하고 눈을 꼭 감아버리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풀려버리죠. 석션이 풀리면 수술이 중단됩니다. 거기서 그만하면 일단 레이저가 살짝 지나가긴 했지만 손을 안 대고 가만 놔두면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다시 이전으로 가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 그래서 스마일 라식이 역설적으로 안전하다는 겁니다.
안 떨고 긴장을 안 할 수 있게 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이 수술이 전 과정을 사전 동영상으로 이렇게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충분히 설명을 다시 합니다. 그래 하면은 두려움에서 좀 해소가 되겠죠. 이제
막 너무 무서우면 옆에서 막 이제 간호사분들께서 손도 잡아주고
손도 잡아주고 그렇게도 합니다.
뭐 인형도 주고 막 그러나요?
그러기도 하고.
할 수 있는 방법 다 하네요, 근데.
네네. 네. 수술을 하고 싶은데 두려운 게 사실이죠. 두렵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일 것입니다. 그 디자인할 때 25초 내지 30초 요것만 잘 참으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의사의 시간입니다. 안심하세요. <laughs>